TV에서 여성의 갱년기가 지나면 성관계가 고통스럽다고 하는데 그때 부부관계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? TV에서 여성 폐경기가 되면요, 여성의 질에서 이 액체가 분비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건조해집니다. 건조할 때 성관계하면 질벽도 얇아진 데다가 성관계하기 되면 굉장히 아파요. 그래서 이런 때는 그렇게 하지 말고 그 러브젤이랄지 약국에 가면 좋은 젤이 있거든요. 그 젤을 남편에도 바르시고 아내도 곁과 그 질 속에도 발라서 미끈미끈하게 혼한 다음에 성관계하면 부부관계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.
TV에서 여성이 폐경기가 지나면 성관계가 고통스럽다고 했는데 그때 부부관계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아내 쪽에서 배려를 받아야 되죠. 성호르몬이 줄어들고 질의 액도 줄어들 테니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젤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남편과 함께 상의할 일입니다.